제가 오늘이 배란 11일차 임태기를 집에 오자마자 오늘 두 번째 소변으로 처음에 한번 해봤는데, 근데 보이시나요? 완전 선명하게 두 줄이 떴어요. 그래서 내가 너무 놀래갖고 이거 어떡하지? 임신인가 진짜? 근데 임태기가 잘못됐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바로 또 하기에는 오줌이 안 마려워서 지금 임태기 첫 번째 하고 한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가 지났는데 다시 두 번째 임태기를 해보았습니다. 아직 확인 안 했고 시간 간격이 좁아갖고 이번에도 두 줄이 나오면 확실히 임신이 됐다고 봐도 되겠죠? 나 4달 만에 처음으로 두 줄 봤는데 신랑한테는 오늘 신랑 퇴근하고 오면 그때 알려주려고요. 어쨌든 빨리 신랑한테 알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두 번째 임태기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너무 긴장돼. 진짜 진짜 맞을까요? 맞을까요? 아닐까요? 나 너무 떨려. 확인차 하는 두 번째 임태기. 나 아직 안 봤어. 어때요? 나 아직 안 봤는데 너무 간격이 짧아갖고 내일 아침에 한 번 더 해보기는 할 건데 맞나봐, 임신. 얘도 두 줄이네? 어떡해. 헉! 나 어떡하지? 저 3일 내내 술을 진짜 엄청 먹었거든요?
우선은 두 개 다 두 줄이 나왔습니다. 저 임신 맞나봐요. 아직 실감도 안 나고 얼떨떨해. 근데 신랑한테 말하면 눈물 날 것 같은데. 무사히 오늘 신랑 퇴근 시간에 임밍아웃 서프라이즈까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와줘서 고마워. 좋은 엄마가 되어줄게. 반가워.
어? 진짜라고?
응.
이걸.
오늘
오늘 엄청 많이
자기 몸은 어떤데?
감기 것 같아.
아, 눈물 나겠다. 자기 몸 진짜 몸 괜찮아?
어, 근데 모르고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, 3일 동안. 근데 내가 금요일날.